네, 이번 시간은 도형의 닮음 첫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닮음 도형이 어떤 걸 닮았다고 하는지 도형끼리, 네, 그 닮음 도형에 대한 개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음, 닮음이라는, 그러니까 닮았다라고 하는 그 용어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내가 엄마랑 닮았다, 뭐 내가 아빠랑 닮았다, 뭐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봤잖아요. 근데 그 그냥 추상적으로만 생각했을 때 닮았다라고 하면 비슷하게 생겼다. 그죠? 그러니까 어, 크기가 똑같지 않아도, 그러니까 나랑 엄마랑 크기는 사실 똑같지 않잖아요. 나랑 아빠랑 크기는 달라요. 하지만 비슷하게 생겨서 닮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특정 부위가 뭐 똑같다던가 이제 그런 그런 거를 사람한테는 닮았다라고 하는데, 그럼 도형은 도형은 어떤 걸 보고 닮았다라고 하는지 생각해 보시면요. 어, 어떤 한 도형을 어, 키우거나 크게 크게 만들거나, 그러니까 확대하거나 아니면 작게 줄이거나 축소했을 때 그 축, 확대하거나 축소한 도형이 다른 도형과 합동이 되면, 자, 무슨 말이에요? 합동이 된다는 건 어떤 거예요? 합동이라는 거는 크기와 모양이 완전히 같은 게 합동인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떤 도형을 늘리거나 줄였을 때 합동이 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모양이 같다는 얘기죠. 크기는 달라도 모양이 같은, 네, 그런 도형을 닮은 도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닮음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어, 어떤 도형을 키우거나 아니면 줄였을 때 다른 도형과 합동이 되면 그거를 닮은 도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닮음인 관계가 있는 도형을 닮음 도형이라고 하고요. 자, 제가 써볼게요. 자, 닮음이라고 하면 어떤 도형을 어, 음, 늘리거나, 그러니까 크게 만들거나 작게 만들었을 때, 근데 요거는 이제 어디는 더 크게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각형에서 뭐 어떤 꼭지점은 더 크게 늘리고 뭐 어떤 꼭지점은 작게 늘리고 그게 아니고요. 뭐든지 다 일정한 비율인 거예요. 네, 일정한 비율로 크게 만들고 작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도형을 똑같이 늘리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으면 에이비씨디 꼭지점을 다 똑같은 비율로 늘리거나 똑같은 비율로 축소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도형 크게 만들거나 작게 만들었을 때 대신에 모두 일정한 비율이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다른 도형과 합동이면, 다른 도형과 합동이 되면요. 네, 그 두 도형을 서로 닮은 관계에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그 두 도형을 닮음인 관계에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음, 쉽게 말하면 크기는 달라도 모양만 같으면 되는 거예요. 네, 쉽게 말하면 뭐, 그러니까 크기와 모양 전부 다 같으면 합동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크기는 달라도 모양만 완전히 같으면 걔는 닮음 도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새로운 기호가 나와요. 우리가 왜 합동 기호 생각나시죠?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합동 기호는 뭐였어요? 요거였죠. 그죠? 네, 닮음의 기호가 나옵니다. 얘도 나와요. 닮음의 기호는요, 요렇게 생겼어요. 어, 얘도 합동기호처럼 그렇게 두 삼각형 사이에 써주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뭐 삼각형 디이에프가 닮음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요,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닮음이다 하면 요 사이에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닮음 기호를 쓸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요. 요렇게 그릴게요. 자, 그리고 요렇게요. 자, 이 둘은 위에 지금 제가 쓴 대로 에이비씨 그리고 디 이 에프 요 두 삼각형, 닮음인 삼각형입니다. 아예 제가 얘를 이렇게 직각삼각형으로 할까요? 네, 요렇게요. 자, 제가 쓴 순서를 보시면 A, B, C, 그 다음에 D, E, F예요. 자, 뭐냐면 자, 얘네 둘이 겹치는, 그러니까 에이비씨를 좀 더 크게 확대해서 디이에프랑 똑같은 크기로 만들었을 때 둘이 겹치면 합동이 될 거 아니에요. 그때 겹쳐지는 꼭지점이 같은 자리에 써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얘는 B는 E하고 겹쳐질 거고 C는 F하고 겹쳐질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얘를 확대 또는 축소했을 때 다른 도형과 아, 그럼 다른 도형과 포개했을 때 만나는 꼭지점이 어딘지 확인하셔야 되고 그 두 꼭지점들이 만나는, 네, 만나는 꼭지점들이 같은 위치에 쓰여져야 됩니다. 다른 위치에 쓰여졌다. 네, 그럼 틀려요. 네, 그건 틀립니다. 그러니까 합동에서는 굳이 그런 거를 뭐 체크하지 않았는데 닮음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닮음 기호로 쓸 때 꼭 겹쳐지는 부분을 같은, 같은 자리에 쓰셔야 되고요. 우리가 이거 배웠듯이, 그러니까 우리가 합동에서 배웠어요. 겹쳐지는 꼭지점을 대응점, 겹쳐지는 변을 대응변, 겹쳐지는 각을 네, 대응각 이렇게 배웠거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어, 분명히 계속 하는 얘기지만 하나의 도형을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다른 도형과 네, 합동이 되면 그걸 닮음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분명히 겹, 음, 늘리거나 축소했을 때 다른 도형하고 겹쳐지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겹쳐지는 부분을 분명히 네, 똑같은 위치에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같은 대응점, 겹쳐지는 대응점을 같은 자리에, 겹쳐지는 대응변을 같은 자리에 네, 그렇게 쓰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만 보고도 굳이 그림을 보지 않아도요. 아, 어디가 겹쳐지겠구나. 어느 변과 어느 변이 만나겠구나. 그거를 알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 그렇게 기호만 보고 알 수 있게끔 확실하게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 닮음 기호를 쓰실 때는요. 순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개념 정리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유형 분석 문제를 한번 볼까요? 보시죠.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닮음일 때 어, 에이씨의 대응변과 각 B의 대응각을 차례로 구하시오 했어요. 자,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사실 뭐 직각인 거는 확실하게, 직각 부분은 확실하게 겹쳐지는 걸 아는데 다른 부분은 사실 뭐 그림이요. 정확하게 어디가 짧고 길고 이게 확실하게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지금 이 그림도요. 아, 에이씨와 디에프가 대응변이겠구나. 이제 요렇게 추측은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문제는 기호를 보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제가 아까 분명히 닮음은요, 겹쳐지는 부분이 같은 자리에 써줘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에이씨의 대응변이라고 했거든요. 자, 에이씨를 찾아보시면 여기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랑 같은 자리에 써져 있는, 음, 그러니까 얘랑 같은 자리에 써져 있어야지만 대응변이거든요. 제가 분명히 겹쳐지는 부분이 같은 자리에 써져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얘와 겹쳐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 에이씨의 대응변은 뭐예요? 네, 변 디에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에서 확실하게 이제 확실하게 눈에 들어오면 그림에 그림만 보고도 찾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이 아마 더 많을 거거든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닮음 기호를 보고 쓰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각 B의 대응각을 물어봤거든요. 자, 각 B, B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러면 얘랑 같은 자리에 있는 기호는 네, 이네요. 그러니까 각 B의 대응각은 각 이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 저는 그림 보고 이거는 그림만 보고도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요 하시면 네, 하시면 뭐 그렇게 확실하면 그림만 보고도 하셔도 되지만 그렇지 않을 때에는 네, 그렇지 않고 어디가 길고 짧은지 잘 모를 때에는 이렇게 기호를 보고 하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